비타민 대 피어스, 자몽이의 선택을 받아라. 자, 쳐다도 안 봅니다. 아, 자몽이가 저 쳐다도 안 봅니다. 아, 외면합니다. 아, 자, 아, 무슨 말인지 못 알아.
자몽아! 자몽아!
어, 어, 보네요. 봅니다. 아, 어, 봅니다. 어, 아, 고개를 돌립니다. 아,
클레버 티비. 안녕! 클레버 티비의 태희, 나예, 가리, 민채, 은채, 민솔, 시은, 채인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예수입니다. 근데 잠깐만, 왜 사랑이 소개 안 했어요?
아!
아, 채민이가 갑자기 끊어버려가지고.
아, 채민이가 끊었습니다.
아.
아, 자, 사랑이는 오늘 저기 앉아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맞아요.
아, 저 자몽이가 오늘 출연을 한대요, 여러분들.
자몽이가 있어요. 귀여워. 깜짝 출연.
자, 비타민 대 피어스, 자몽이의 선택을 받아라. 자, 자몽이의 선택을 받아야지만 여러분도 오늘 맛있는 저녁을 먹을 수 있어요.
아.
아, 진팀은 오늘 풀만 먹습니다.
너무 내
아, 건강에 좋은 풀. 자, 이긴 팀은 오늘 아, 콩나물, 뭐 김치, 플러스 뭐, 아, 갈비 갑니다. 아.
이겨야 돼.
자, 대결은요, 비타민 대 피어스. 자, 일 대일로 멤버들끼리 일 대일로 딱 앉아있으면 이제 사랑이가 자몽이에게, 자몽아 너가 원하는 곳으로 가! 했을 때 유쌤한테 오겠죠. 네.
쌤한테 안 갈걸요?
가는데, 자, 멤버에게 도착했을 때 만약에 비타민한테 가면은 비타민 일 점, 자, 피어스한테 가면 피어스한테 일 점입니다. 자, 각자 지금 자몽이에게 어필 한번 할게요. 제이부터 준비 시작.
자몽아 사랑해.
아, 여기 보고 있어요. 여기 보고. 지금 자몽이 좀 쳐다도 안 보여요. 여기 보고. 여기.
자몽아 사랑해.
자몽아 알지?
뭘 알아요? 자, 아무도 몰라요.
자몽아 누나한테 와. 자몽아 누나한테 와야 돼.
무섭, 무섭네요, 저.
자몽아 제발 나한테 와줘.
자몽아 나한테 와줘.
<laughs> 뭘 알아요?
자몽아 알지?
<laughs> 자, 할게요.
자몽아 사랑해.
뭐, 말을 제대로 해줘야 자몽이가 알죠. 자, 좋아요. 자, 이제 경기 시작할 건데, 아, 과연 누가 이길지. 자, 아, 지금 자몽이, 아, 지금 표정이, 아, 지금 가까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자몽이, 잘할 수 있나요? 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운명 제 손에 달렸습니다. 손 보여주세요.
내가 누군지 아노?
어? 부산 사람 있어, 자몽이? 내 손에 달렸다, 안 하나? 내다, 내가 자몽이다. 하나, 뿅 해주세요.
뿅! 자몽! 자몽!
쳐다도 안 봅니다. 아, 자몽이가 저 쳐다도 안 봅니다. 아, 외면합니다. 아, 자.
자몽!
어? 어? 아, 외면합니다. 아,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아, 자몽이 이제 갑니다. 여러분, 본격적으로 갈게요. 자, 나예랑 가리.
자, 누구에게 할지. 자, 자, 자몽이, 자, 자몽이 준비! 시작!
나중에 하면 안 될까요?
아, 자, 자, 갑니다. 시작! 아, 잠깐 지금 자, 여러분들 이렇게 했는데, 아, 지금 자몽이가 가린이와 나애를 아, 무시하고 그냥 옆으로 빠졌기 때문에, 자, 요게 무승부 갑니다. 자, 무승부 갈게요. 자, 자, 이제 민채랑 제이의 대결입니다. 아, 너무 안 와가지고 어, 유쌤이 아, 간식, 간식을 일단 줬어요. 자, 근데 지금 간식을 주는데도 아, 자몽이가 지금 관심 아련하게 딴 데를 보고 있어. 아련해요 지금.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자몽아. 아, 이번엔 아예 쳐다도 안 봅니다. 아, 눈길조차 안 주고 있어요. 자몽이가 누구를 선택할지. 자, 가겠습니다. 자, 사랑해 놔주세요. 자몽이의 선택은? 자몽이의 선택은? 아! 자, 여러분, 아, 피어스 민채가, 자, 피어스가 일 점 가지고 갑니다. 아! 자, 이제 은채랑 채민이의 대결입니다. 자, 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
자몽아!
따몽아 이래서 못 알아들은 것 같아.
자몽아! 자몽아!
자몽인데 따몽아 이래가지고 못 알아들었습니다. 어, 자몽이 지금 어?
자몽아!
아, 고개를 묻어버립니다. 아, 자몽이 달래가 아니죠. 아, 본격적 대결 들어갈게요. 자, 사랑해. 하나, 둘, 셋. 자, 과연 자, 자몽이는 누구에게 갈지. 자, 갑니다. 자몽이, 자, 출발해 주세요. 아! 아, 자몽이의 선택은 피어스의 은채입니다. 아, 채민이가 너무 깐띠 깐띠 따몽 따몽 이래가지고 못 알아들은 것 같아요, 자몽이가. 아, 자, 민솔이랑 시은이의 대결입니다.
야! 간식 있다.
자,
자몽아!
어, 어, 보네요, 봅니다. 아, 어, 봅니다. 어, 아, 고개를 돌립니다. 아, 어, 어, 자몽이가 어, 계속 봅니다.
자몽아 간식. 자몽 간식.
어, 근데 의욕이 없어요. 아, 고개 돌립니다. 아, 자, 자, 자몽이가 이제 출발을 이제 대기하고 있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자, 자몽이, 자, 출발해 주세요.
자몽아, 자몽, 자몽, 자몽.
아!
대박.
잠깐만요. 이 정도면 자몽이가 피어스 새로운 멤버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아니 자리를 바꿨는데도 자, 피어스에게 갑니다. 아, 비타민은 현재까지 스코어가 아, 빵점입니다. 아, 자, 잠깐 이렇게 되면 가린이랑 아까 나애가 무승부했으니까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알겠죠? 자, 뿅!
네. 뿅!
자, 여기서. 근데 어차피 이거 나예가 이겨도 피어스 승리예요. 맞아요. 그냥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재미로.
자, 자, 가린부터 다시 한번 자, 어필 한번 합니다. 시작.
자몽아, 자몽아.
자옹이요?
자몽 간식, 간식 먹어, 간식, 간식. 아니, 룽지래.
아, 삐졌습니다, 자몽이 지금.
아니 아니, 제 습관적.
아, 누룽지로 착각해서 삐졌습니다. 아, 고개 돌려버리네요.
아니, 착각한 게 아니고 습관 습관.
삐졌네요, 지금. 본격적인 대결 들어갑니다. 자, 과연 자몽이의 선택은 가린일까요, 나일까요? 자, 자몽이 출발해 주세요. 어, 아! 자, 아, 드디어, 드디어 비타민의, 비타민의 간식을 먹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아, 삼 대 일인가요?
네.
삼 대 일이죠? 아, 그러면 우리 한번 단체로 있을 때는 자몽이가 어디 선택하는지 한번 볼까요?
오, 좋아요.
네.
좀 단체야.
자, 그럼 단체로 돌아올게요.
자몽 이제가 뿅!
뿅!
뿅.
자, 자, 비타민 대 피어스. 자, 갑니다. 자,
자몽 간식, 간식. 자몽 간식, 자몽, 자몽 간식.
자몽이가 비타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몽 간식. 자몽 간식. 자몽
아, 우렁찹니다. 자, 피어스 목소리 우렁차. 오, 오, 이제 피어스 막 달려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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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과연 자몽이는 누구에게 갈지, 비타민한테 갈지, 피어스한테 갈지. 자, 자몽이의 선택은, 자, 자몽이 출발해 주세요. 아, 자, 이렇게 해서 자몽이가 비타민, 아, 피어스 제 육의 멤버로 선발됐습니다. 갑니다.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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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카메라 흔들게요. 땡글라 할게요. 피어스 이제 육의 멤버로 자몽이도 같이 서 있을게요. 자, 피어스 멤버로 서 있어요.
어, 뭐 어떻게 움직이지?
사랑이가 들어갈게요.
몰라, 몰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대결을 해봤는데, 아, 이렇게 해서 우리 비타민은 건강하게, 우리 건강한 아, 한식, 건강한 한식, 콩나물, 김치, 뭐, 이런, 어, 우리 풀로만, 풀로 구성된 우리 맛있는 식단으로 밥을 먹고요. 우리 피어스는 섬유질 플러스 단백질도 구성된 우리 갈비를 먹습니다. 아, 오늘 저녁은 그렇게 먹기로 할게, 알겠죠?
네.
아니, 대결이잖아요. 왜 그래요?
네? 아, 갈비.
아, 근데 밥을 좀 거는
네.
갈비.
건.
어, 뭐라고요? 자, 잠깐만요.
어, 사랑이.
자, 사랑이는 어떡하죠? 자, 사랑이는 지금 오늘 피어스 할 거예요?
어, 사랑이.
비타민 할 거예요?
아, 설마, 설마.
아니, 왜 갑자기 저한테 그러세요?
사랑이는 뭐죠, 오늘?
저 비타민이죠.
그러면은 오늘 고기 안 먹나요?
네?
아! 고기는 우리 자몽이 먹습니다. 춤출게요. 자, 자, 춤출게요. 아, 다리 활발합니다. 아, 다리.
자몽이 춤추는 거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 이거, 이거 잠깐 우리 민재춤 아니에요? 이제 우리 맛있는 저녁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뭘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 튼튼아!
우.
꿈을 보여줘, 네 맘을 들려줘. 아무도 모르게 간직해왔던 내 꿈의 비밀을 너만은 알고 있었잖아. 네 꿈을 보여줘.